안녕하세요. 저는 흔적이라고 합니다. 여러 과정들을 통해서 환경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아주 오래전에 버린 쓰레기는 내 눈앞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지만 지구 어딘가를 떠돌고 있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지구에 남긴 흔적들을 하나씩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기록이나 활동들을 보고 누군가가 좋은 영향을 받아서 실천을 하게 된다면, 생각의 전환을 갖게 된다면 그것 역시 무형의 선순환적인 좋은 흔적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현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기록 활동을 하고 있고 어, 플래닛타임즈라는 환경 뉴스 플랫폼을 통해서 환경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Digging Your Eco Hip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고 캠페인을 실행할 계획입니다. Digging은 사전적으로 채굴, 채광을 의미하는데요. 디제이가 자신의 플레이리스트를 채우기 위해 음악을 찾는 행위를 말합니다. 요즘은 개인이 취향에 따라 플레이리스트를 만드는 건 역시 digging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음악뿐 아니라 어떤 분야이든 자신의 취향을 가지고 물건을 수집한다거나 덕후가 된다거나 하는 모든 활동들을 digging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Digging Your Eco Hip을 직역하자면 당신만의 친환경 생활을 보여주세요. 당신만의 힙한 친환경 취향을 수집하세요. 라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주제를 담아 어, 친숙하면서도 누구나 한 번쯤은 따라해보고 싶은 라이프 스타일을 담은 브이로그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캠페인 역시 어, 모두가 함께 연대를 맺고 어, 취향을 나누고 정보를 공유하면서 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을 만들어서 실행할 예정입니다. 환경은 흔히들 무겁고 진지한 주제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실천을 위해서는 무조건 절제해야 하고 재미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친환경 생활은 소수만의 책임이 되기도 하고 그들만의 리기처럼 바라보는 시선도 생긴 것 같아요. 친환경 생활도 충분히 즐겁고 재밌게 자신의 취향을 찾으면서 힙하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나만의 친환경 라이프 스타일을 찾으면서 영감이 될 수 있는 생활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환경에 큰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도 생각의 전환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에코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어요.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풍요가 어쩌면 당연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 친환경 생활은 더 불편한 삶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선택하는 것이라는 것. 제 실천을 통해 보여주고 싶어요. 저는 그런 에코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습니다.